논문 작성 가이드.
본 강좌는 다양한 배경의 연구자들이 자신들의 연구 실적을 체계적인 논문의 형태로 작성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 개설되었습니다. 총 14주차에 걸쳐 논문 주제 선정부터 출간에 이르기까지 필요한 여러 과정들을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상세하고 친절하게 안내하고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인 내용을 말씀드리면 1주차에서는 학위 논문과 학술 논문을 소개하고 2주차에서는 논문 주제를 선정하고 구성하며 출간하는 절차를 소개합니다. 3주차는 논문 제출처에 따른 다양한 논문 작성 양식을 소개하며 4주차에서는 논문에서 사용되는 다양한 참고문헌들을 관리하는 도구 활용법에 대한 설명을 합니다. 5주차는 이제 영문으로 작성할 경우를 대비해서 영문으로 논문을 작성하는 방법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6주차에서는 투고 학술지를 선정하는 방법에 대해 도움을 줄 수 있는 여러 가지 툴들을 설명합니다. 7주차에서는 표절 같은 그런 것들을 논문 투고 전에 확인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툴들에 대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8주차와 9주차는 여러분들이 논문을 쓰실 때 참고할 만한 여러 가지 다양한 다른 논문들을 찾아볼 수 있는 출처를 활용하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그리고 학위 논문에 대해서 특별히 따로 데이터베이스도 있는데요. 국내 학위 논문과 해외 학위 논문에 대한 그 데이터베이스를 찾는 방법들을 10주차와 11주차에 소개합니다. 그리고 논문 외에도 또 단행본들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단행본들을 찾는 방법에 대한 부분을 12주차에 설명하고 있습니다. 서지 목록 외에도 비디오 논문이나 신문, 교양 잡지 등을 활용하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여기에 대한 설명을 13주차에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14주차에는 출간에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내 논문이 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파되기 위해서 어떻게 가장 효율적으로 홍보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다루고 있습니다.